로우마 더우산이라는 건데 녹색 야채에 어, 담백한 콩을 섞은 주스입니다. 아마 그 소고기, 소고기 야채로 만든 거예요. 엄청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bò bít tết 집에 왔습니다. bò bít tê는 소고기로 만든 건데요. 여기 스테이크랑 똑같은 거예요. 어, 지금 방금 나온 거 한번 보실래요? 네. bò bít tê는 여기 소고기랑 계란이랑 반미랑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그리고 샐러드도 있고요. 베트남식 스테이크입니다. 그리고 여기 고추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Em đi. Em 음. 한번 썰어볼까요? 먼저 계란을, 그리고 이거는 로우마 더우산이라는 건데 녹색 야채에 어, 담백한 콩을 섞은 주스입니다. 아마 그 소고기, 소고기 야채로 만든 거예요. 엄청 맛있어요. Xong rồi. Order xong rồi. Có nữa à? Có nữa không?
We we potato nữa hả?
어, potato nữa. 어, 벌써 소고기 벌써 다 익었네요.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일단 주스 한번 마셔볼게요. 아, 정말 시원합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자, 계란을 뒤집고요. 음.
<clears throat> 어, ngon quá.
Nước hả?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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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섞었어.
Lạnh hả? Cho nhiều ra.
자, 계란은 뭐 기호에 맞게 완숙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소- 소고기 한번 썰어 볼게요. 이렇게 요것도 음, 스테이크 먹는 거 썰어 먹습니다. 맛있겠죠? 육즙이 그대로 있습니다. Ở đây không có không có sốt nha.
Sốt có. Cái này so.
음, 아, 네.
Sao?
여기는 칠리 소스에 먹거든요. 요건 칠리 소스입니다. 칠리 소스.
Sốt với lại cái này
거기다가 간장을 약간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rồi là cái này.
음. 그러면 하나 먹어볼게요. 하나.
Tay.
자, 하나, 하나, 하나. 자, 여러분들 먼저 먹어보세요. 먼저 먹어보세요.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Nóng hả?
음, 음, 약간 질긴, 원래 베트남식 소고기 스테이크는 약간 조금 질긴 감이 있어요. 근데 이 질긴 게 식감이 더 맛있다고 해요. 여기다가 간단한 샐러드까지 해가지고, 음, 양파.
양파.
왜냐면 꿀맛입니다. 꿀맛. 여기다가 야채.
여기다가 자, 자,
음, 아이고야.
hả?
음, 베트남에서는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요. 야채가 되게 맛있거든요. 음, 보통 야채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래도 베트남에 오시면은 여러 가지 야채 같은 거 많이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음. 자, 이 반미에다가 스테이크 싸먹는 거 한번 해볼게요.
Đó.
네, 요렇게 이 반미가 이 프랑스식, 프랑스 시절에 아마 배운 것 같, 같을, 맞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게 바게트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거 아마 하나에 삼천 원씩 받을 거예요. 여기는 한 개에 뭐, 어, 천 원, 오백 원, 뭐 이렇게 받아요. 마트 가면은 막 삼, 백오십 원 이래요. 요렇게 간단하게 딱 해가지고 네, 요 뭐 여러 가지 기호에 맞게 계란이랑 네, 아까 만 이렇게 섞어가지고 입에 딱 넣으면 돼요.
Cái này nè.
저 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Em muốn trà đá nha.
네, 먹어볼게요. 음, 아,
Cảm ơn nữa.
음, 바게트의 바삭함이랑 담백함, 그리고 소고기 스테이크 맛있어요. 여러분들 꼭 오시면 꼭 bò bít tết 드셔보세요. 음, 걔는 안트. 음, 소고기 볶음 한번 먹어볼게요.
Em muốn cái này.
요것, 요것도 뭐, 베트남 모든 음식을 다 저기 칠리 소스랑 칠리, 칠리, 저 칠리 소스랑 그리고 간장 소스 이렇게 모든 걸 다 먹습니다.
Chili nè.
어, 이건 정말 매워요. 저는 못 먹어요. 이 하나가 진짜 작은 고추가 맵다고 정말 맵거든요. 네, 여기 간장에다가 딱 넣으면은 간장이 매콤함이 우러나요. 그래서 칠리를 저 고추를 따로 안 먹어도 돼요. 저도 저기 간장에 넣은 고추, 고추를 넣은 간장은 먹긴 하는데 고추 자체는 먹진 않아요. 이렇게 뿌려 먹습니다. 네.
Ăn đi nữa nha.
음, 하나 먹어요.
Ăn không cay nha.
어,
Lấy cái này chút xíu thôi.
어, 아, 아, 음, 음. 아, 야채 향긋한 향이 같이 나니까 너무 맛있네요. 음, 뭔가 맛이 어때요?
Ừ.
맛있어요? 음, 안 매워, 안 매워?
Hả?
음, 육화였네. 이 친구가 저한테 엄청 많이 주네요. 한 번에 다 먹으라고. 그래도 맛있습니다. 음, 음. 소리 들리시나요? 음, 어. 이게 소고기만 먹으면 좀 물을, 물릴 수 있는데, 야채랑 맛, 많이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Ủa cái này nè.
음.
Sao mình lấy?
요, 이제, 요 반미라는 빵이 이제 한국으로 치면 밥이랑 똑같은 거죠.
음, 음, 맛있습니다. 음, 음, 와.
Sau tất cả, mình lại trở về với nhau, tựa như chưa bắt đầu, tựa như ta vừa mới quen.